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냉장보관한 눅눅해진 군만두를 에어프라이어로 바삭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냉장고에 놔뒀던, 그러니까 전날 바삭하게 구웠던 군만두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해뒀어요. 그러니까 전날, 어, 구웠던 군만두를 냉장고에 보관해 두면, 랩을 씌워서 이렇게 보관해 두면 물렁물렁해집니다. 바삭한 기운이 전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줍니다. 자, 에어프라이어를 어, 설거지 안 하고 좀 편하게 사용하시려면은 종이 호일을 깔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종이 호일을 뜯어서 에어프라이어에 깔아주시고 아까 물렁물렁해졌던 그 군만두를 넣어주면 됩니다. 군만두를 넣을 때는 적당하게 거리가 떨어지게 놓으시면은 더 바삭하게 굽힙니다. 너무 촘촘하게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는 살짝 공간 있게 이렇게 놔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처음에 백팔십 도 오 분 설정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이게 이제 물론 만두의 양이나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냉장고에 보관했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백팔십 도 오 분 해보니까 이게 그닥 그렇게 바삭하지가 않더라고요. 네, 꺼내는 거 보시면은 아까보다는 분명히 더 바삭해지긴 했지만 내가 원하는 만큼 바삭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물렁물렁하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저는 한 번 더 돌렸습니다. 추가로 돌릴 때 백팔십 도 삼 분을 더 돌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꺼냈더니 좀 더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바삭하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서 음식 꺼낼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손이 잘 이렇게 닿으면은 데이잖아요. 예, 저는 뭐 계란 후라이 굽다가도 손 데이고 참 많이 데입니다. 프라이팬에도 손 데이고 뭐 이래저래. <laughs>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숟가락으로 건드려 봤을 때 이렇게 탁탁 소리가 난다는 거는 그만큼 바삭바삭하게 구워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군만두를 굽고 난 다음에 남으면은 그거 버리지 마시고 냉장 보관하세요. 그랬다가 다음 날이든 어쨌든 먹고 싶을 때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이렇게 다시 돌리면 그러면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버리지 마시고, 어, 먹다 남은 뭐 이런 군만두도 괜찮고요. 탕수육도 괜찮고 아니면 뭐 빵 같은 거, 특히 크루아상 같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버터가 들어가서 이제 그런 빵들일수록 더 바삭하게 굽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